이 영화 엔딩에서 보시듯이 이 영화는 결과가 정해져 있는 영화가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지 극장을 통해서든 아니면 인터넷을 통해서든 다운로드를 통해서든 많은 관객분들이 이 영화를 접하시고 각자의 답을 찾아가는 영화가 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만들면서 그런 과정을 겪었고요. 그렇게 해서 좀 한 가지 더 희망이 있다면 감독님이 이 영화를 통해서 이 영화가 손해보지 않아서 이와 같은 조금 더 의미 있는 작은 영화들이 계속 김기덕 필름에서 좀 만들어졌으면 하는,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.
제가 역량이 좀 돼서 더 돼서 이 역을 더 잘해냈으면 참 더 좋았겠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고요. 어쨌든 저는 이 영화가 신의 선물을 통해서 제가 맡은 인물, 옆에 수진이가 한 인물, 여기 있는 모든 이 영화에 나온 모든 인물들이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이 영화를 찍을 때 힘든 거를 참을 수가 있었어요. 왜냐면 엔딩에 가서 어떤 구원의 희망을 얻으니까. 그러니까 이런 세상에 꼭 필요한 메시지가 있는 영화인 것 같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신에게 받은 선물은 정말 끈질김인 것 같아요. 제가 잡초같이 살아남는 능력? 그걸 신한테 받은 것 같아요.
저에게 있어서 좋은 선배님들과 감독님들 그리고 좋은 스태프들 모두 만나게 해주시고 좋은 캐릭터 소영이를 연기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게 저에게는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